자, 안녕하세요. 한화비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일 출렁이는 주가 속에 우리의 마음도 흔들리고 있는 요즘 어떠세요? 자, 한화비전 이제 포기하실 건가요? 아니죠. 우리 여기 매물대 잔뜩 있잖아요. 자, 수익 걷어 가셔야죠. 우리의 수익은 곧 찾아올 겁니다. 그런데 그 시기가 언제냐, 그리고 상승할 모멘텀은 뭐냐, 이게 우리한테 항상 중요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를 수밖에 없는 근거와 이유를 명확히 알고 있으면 이런 출렁이는 주가에 흔들리실 필요 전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앞으로 한화비전 계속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좀 눌러주시면 저도 영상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뿐만 아니라 늘 말씀드리지만 한화비전에 관심이 이끌어지고 이 관심은 바로 매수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매수는 당연히 주가 상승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보시고 함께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한화비전을 살펴보자면 CCTV와 감시 장비를 만들죠. 특히 뭐예요? 자, AI가 들어간 영상 검사 장비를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이 매출이 거의 60%가 북미라는 점이 중요한 점이고, 이 치안, ESG 규제, AI까지 다 결합을 한 CCTV를 만들어서 확산시키고 있다. 이게 주요한 성장 동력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내용이 풍부하다 보니까 리테일, 은행, 정부기관 쪽, 그러니까 규모가 큰, 아무래도 수주가 한번 이어지면 쭉 이어질 게 가능한, 그러니까 돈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쪽이기도 해요. 그래서 B2B가 가능하다. 그래서 2025년에 우리 매출이 지금 영업이익률도 올라갔고 매출액은 1.88조 원 정도로 보고 있어요. 앞으로는 우리가 하드웨어 중심에서 AI 소프트웨어 쪽으로, 그러니까 구독형 서비스까지도 확장을 하려고 하는데 2027년에서 2028년까지 이 소프트웨어 매출 비중이 20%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미텍 사업부를 좀 볼게요. 세미텍 쪽은 SMT 장비하고 TC 본더가 핵심인데, 이 SMT 장비 이 부분이 장비가 PCB 장비 중심이에요. 근데 매출 중국 의존도도 낮추려고 하고 있고 TC 본더가 이제 중요한데, 이 bonder가 이제 하이브리드 bonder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하이브리드 bonder는 훨씬 더 똑똑하게 이 칩을 기반을 잡아줄 수가 있죠. 장기적으로 중국 의존도를 낮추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이 포트폴리오를 계속 조정 중이라서 이 TC 본더, HBM 같은 고대역폭이죠. HBM 같은 고대역폭 메모리 후공정 장비잖아요. 근데 SK 하이닉스 이 수주를 계기로 본격적으로 시장에 들어왔고 한 달에 30대 정도 지금 생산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경쟁사 대비해서는 throughput도 높고 alignment와 post control 기술이 매우 우수해요. 앞으로 2027년부터 28년까지 hybrid bonder 그리고 ALD까지 라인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역시 또 R&D도 매년 600억 이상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핵심 기술을 계속적으로 확보를 할 수 있고 R&D에 투자하는 회사야말로 투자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한화 비전을 볼 때는 나무보다는 숲을 보자라는 의견을 내놓고 싶어요. 단기적으로 우리 TC bonder 단순히 수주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hybrid bonder, 이 개발 상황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HBM4E 이 부분에 있어서 hybrid bonder가 훨씬 더 채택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대세는 hybrid bonder 쪽으로 옮겨갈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는 한화비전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 초에 2세대 제품 생산도 가능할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초정밀 기술이 이게 필요한 장비잖아요. 그러면서 진입 장벽이 좀 높아서 오히려 경쟁 우위의 상태에서 시장을 진입할 수 있다. 이게 시장 진입 장벽도 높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준비를 잘 하고 있다. 그래서 한화비전은 이 안정적 기반과 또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CCTV 분야는 북미 중심으로 계속적으로 AI 결합하는 이제 장비를 계속 추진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 또 역시 또 같은 부분이긴 하네요. SMT 사업도 중요 이제 중국 쪽에 수요가 좀 부진했지만 이 CAPEX 회복과 함께 점진적인 개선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TC bonder 사업도 SK 하이닉스 수주가 본격화되면서 hybrid bonder 확장 시 경쟁사 대비해서 훨씬 나은 상황으로 premium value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준비하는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점이 있어요. 저는 이 종목이 왜 올라갈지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감이 아니라 제가 회사의 펀더멘털과 이런 일정들 그리고 시장의 수급 상황까지 모두 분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주가는 언제 오를지 이게 문제일 뿐 결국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모니터링하고 분석하면서 가장 높은 가격대에서 우리 주님들이 매도하실 수 있는 최적의 타점을 찾고 있습니다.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이미 오른 주가를 보고 뒤늦게 들어가시거나 이 고점에 팔지 못해서 후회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제가 근거 있는 타점으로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설마 지금 저점으로 내려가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흘러 내려간다고 보이시나요? 아니면 피크 아웃이다, 부담된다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럼 그런 이야기는 이미 실적이 꺾이고 그리고 성장 동력이 사라질 때 적용되는 말이에요. 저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기 때문에 아직 매도 시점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고의 매도 타점이 오기 전까지 제가 리서치하고 분석을 계속 이어갈 겁니다. 지금부터 꼭 한화비전 기억해 주세요. 매도 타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누구보다 먼저 정확한 타점을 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물론 100% 확실한 시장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승부를 걸어야 할 때와 우리가 물러서야 할 때를 구분하는 게 중요하죠. 저는 그 구분을 수없이 반복하면서 통계적으로 유리한 구간만 노립니다. 10종목 중에 6, 7종목만 올라도 적절히 손절과 익절을 병행하면서 전체 수익은 플러스가 됩니다. 근데 그게 꾸준히 쌓이면 결국 시장 평균을 이기는 투자가 되는 겁니다. 저는 그동안 영상으로 보여드린 종목들을 통해 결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 상승했고 근거 있는 분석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 근거 있는 데이터로 언제 팔아야 하는지 정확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혼자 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010-8362-6554번으로 한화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할 수 있는, 매도죠. 일단은 매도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자, 장중에 분봉상으로 제가 매수할 수 있는 혹시 더 추가로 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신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매수 타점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분봉 차트상으로 보면은 며칠 동안에도 이런 저점과 고점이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건강한 조정을 계속 거치죠. 자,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계속 거칩니다. 그 와중에서도 우리가 몇 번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최종적인 목표 주가 10만 원 예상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리가 몇 번은 익절하셔야 되겠죠? 그 매도 타점부터 마지막 매도하시는 순간까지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화비전은 현재 북미 사업을 계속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 애틀란타에 하이트 HITE를 열었죠. 이건 단순한 전시가 아니라 고객들이 직접 장비를 체험하고 맞춤형 솔루션을 논의할 수 있는 자리였어요. 남미 시장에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데 오는 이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열렸던 2025년 이 행사에 참여해서 AI 사이버 보안 지능형 분석 솔루션을 선보였죠.
그래서 저는 지금 한화비전 계속적으로 이 R&D 발표가 나고 이 하이브리드 bonder의 성과가 좀 나오면 경쟁사 대비해서 이 valuation 프리미엄이 중요해요. 그래서 안정적인 CCTV 사업을 기반으로 또 세미텍, 그리고 반도체 장비 쪽으로 성장 모멘텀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미나 남미의 시장이 확대가 되고 AI 기술이 강화되면서 장기 성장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HBM 계속 같은 얘기긴 한데 4E가 대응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bonder가 상용화되면 2026년부터 이제 시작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재평가는 그 이후에 또 될 건데 그때 주가 올라가는 거 보고 우리가 결정할 게 아니라 주가가 오르기 전에 매수하고 올라가는 주가 속에서 우리가 매도할 타이밍을 찾으면서 확인하시면서 즐거운 투자 하셔야 되겠죠. 자, 보시면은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이 자연스러운 건강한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가는 이 상승 속에서 우리가 주가에 흔들리지 않고 자, 끝까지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시길 바라고요. 그 길에 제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끔 제가 타점 드린다고 하면은 그냥 혼자 하면 되지. 뭘 그렇게 나한테 퍼주냐 이런 말씀 하시는데 저 일부러 분석하고 모니터링해서 잡은 타점 저 혼자 갖기 <laughs> 너무 아쉬워서 그래요. 자, 방송에서 알려드리기도 했었는데 그러다 보면은 타점 놓치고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수익 가지고 나오는데 나 지금 좀 사면 안 돼? 이런 경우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빨리 확인할 수 있는 게 문자더라고요. 문자는 확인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숟가락 들고 퍼서 직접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타점 정말 귀신처럼 잘 찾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세요. 지금 요즘 주식은 어려워서 자, 선생님도 필요하고 자, 동료도 필요합니다. 함께 갈 의지가 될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타점과 제 타점이 같은지 확인해 보시다가 원하는 타점 나왔다 싶으면 체결 걸어보셔도 되니까 자, 편하게 생각하시고 가장 중요한 거 저한테 너무나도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 영상 마지막에 제가 선물 영상도 포함시켜 놨어요. 그래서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